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평소보다 조금 더 밝은 톤으로 여러분들께 리뷰를 전달드릴까 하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제네시스 gv80 구입하기 전에 휴대폰을 바꿨다라는 리뷰를 전달드린 적이 있습니다. 원래는 아이폰을 쓰다가 갤럭시로 바꾸게 되었는데 엔에프씨 기능을 통해서 이 휴대폰으로 원격 시동도 걸고 차량 문도 잠그고 열 수 있다라고 해서 이제 갤럭시로 바꿨어요. 근데 갤럭시로 바꾸고 나서 제일 걱정됐던 부분은 바로 이 시계입니다. 제가 시계를 굉장히 좋아하고 시계를 굉장히 자주 보고 또 시간을 굉장히 자주 체크하는 그런 강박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시계를 좋아하기도 하고 시계가 실제로 좀 많아요. 그래서 시계 바꿔 차는 걸 또 좋아하는데 원래는 이 애플워치를 찼습니다. 원래 이 애플워치를 차다가 지금은 이제 못 쓰게 됐죠. 지금은 애플워치를 못 쓰고 어, 갤럭시도 갤럭시 워치가 있다라고 해서 찾아봤더니 사십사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생각보다 좀 비싼데 애플워치가 좀 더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애플워치를 비싼 돈 주고 샀는데 갤럭시 워치를 또 사자니 좀 돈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고민을 계속 하고 있었어요. 아, 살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얼마 전에 제 와이프가 오빠 갤럭시 워치 갖고 싶어 했지? 그래서 어 그거 갑자기 왜? 그랬더니 어 오빠 내가 사줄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래? 그러면 나야 고맙지. 그래서 와이프가 갤럭시 워치를 이렇게 짠 하고 사줬어요. 최근에 나온 갤럭시 워치 있잖아요. 갤럭시 워치 액티브 투를 와이프가 저에게 선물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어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가 결혼했어? 와이프가 있어? 라고 놀라셨던 분들 계실 텐데, 네, 제가 결혼한 지는 한 이 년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커밍아웃을 하게 됐는데, 아무튼 이거 와이프가 사십사만 원 주고 사줬어요. 이거 협찬이 아닙니다. 근데 이걸 왜 리뷰를 하느냐면 자동차와 또 관련이 있어요. 제가 제네시스 gv80 그 기능 쓰려고 갤럭시로 바꿨잖아요. 근데 좀 찾아보니까 갤럭시 워치를 통해서도 자동차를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현대자동차의 블루링크, 제네시스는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라는 어플이 있어요. 그래서 그 어플을 다운받아서 연결을 하면 이 갤럭시 워치를 통해서도 원격 시동도 걸고 뭐 사전에 온도도 설정하고 차량 문도 잠그고 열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꼭 여러분들께 리뷰를 해드려야겠다. 그래서 제네시스 gv80 또 기다리시는 분들 많으신데, 좀 저처럼 좀 이런 전자기기 좋아하고 약간 얼리 어답터 성향을 가지신 분들은 꼭 이 기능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갤럭시 워치 액티브 투를 언박싱하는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전에 퇴근하고 이걸 가져왔어요. 퇴근하고 옷 갈아입고 지금 여러분들께 빨리 보여드리기 위해서 카메라 앞에 앉았는데 지금 한번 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부러 이걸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도 한 대 더 설치했어요. 지금 굉장히 신나 있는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래는 애플워치를 썼기 때문에 사실 디자인은 애플이 좀 더 예쁘다라는 평이 많잖아요. 그래서 과연 갤럭시 워치는 어떨까? 네, 지금 드디어 뜯었습니다. 짠! 네, 이렇게 안전하게 뽁뽁이에 쌓여져 있었어요. 이제 이 박스는 필요 없으니까 버리고, 짠! 바로 갤럭시 워치 액티브 투입니다. 네, 가장 이게 구월인가 팔월에 출시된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네.
보이시죠? 갤럭시워치 액티브2 완전 새 겁니다. 그래서 이게 알루미늄이랑 스테인리스가 있더라고요. 알루미늄은 좀 가볍고 좀 더 저렴하고 뭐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좀 더 살려면 풀옵션, 플래그십을 사는 게 낫잖아요. 그래서 스테인리스에 사십사 밀리미터, 이게 크기도 있어요. 사십 밀리미터가 있고 사십사 밀리미터가 있는데, 저는 좀 이 알, 알맹이라고 해야 되나? 이 알이 큰 걸 좋아해요. 그래서 사십사 밀리미터의 스테인리스 그리고 블랙 컬러로 구입을 했습니다. 물론 제가 결정만 하고 와이프한테 링크를 <laughs> 보내주고 결제는 와이프가 했어요. 다시 한번 이 영상을 통해서 와이프한테 고마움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거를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원래 인증샷도 찍어야 되는데 인스타에도 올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네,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뭘 사서 영상으로 언박싱 해보는 건 또 처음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오픈을 하고, 어, 여기 이렇게 시계 모양으로 돼 있어요. 이 카메라로 담길지 모르겠는데, 오, 또 애플워치를 오픈했을 때랑은 또 다릅니다. 지금 애플워치, 애플워치 케이스도 지금 옆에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있어요. 애플워치 케이스도 그대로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런 걸 또 제가 되게 아끼고 또 그대로 순정 그대로 갖고 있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애플워치 케이스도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갤럭시는 어떨지, 네, 지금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 스테인레스 블랙. 오, 이렇게 또 씌워져 있어요. 네, 뜯겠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이렇게 하니까 굉장히 어색한데 여러분들께서도 아마 어색함이 전달되지 않을까. 네, 보세요. 블랙 스테인레스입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메인 알맹이인 것 같고, 네, 알맹이를 한번 도려내 보겠습니다. 알맹이는 뺐고, 이게 뭐죠? 이거는 네, 스트랩인 것 같아요. 이게 알루미늄은 그 고무 스트랩이 제공이 되고 스테인리스는 가죽 스트랩이 제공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스테인리스이기 때문에 가죽 스트랩이 이제 왔어요. 보시면 오, 퀄리티가 음, 음, 가죽 냄새 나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연결해야 되느냐? 리뷰를 많이 보긴 했는데 이거 어떻게 연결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 애플워치는 이게 굉장히 편하게 돼 있거든요. 근데 갤럭시는 굉장히 좀 불편하게 돼 있네요. 어우, 쉽지 않네. 어, 됐다. 됐다, 됐다. 됐습니다. 이제 위에, 위에 거 꽂았고 밑에 걸 꽂아야죠. 이런 걸 보면 또 애플이 참 이런 걸 잘하는 것 같아요. 네, 이런 걸 되게 편하게. 어, 됐다. 요령이 생겼어요. 이제 위에 하나 꽂으니까 요령이 생겼습니다. 짠! 네, 애플, 아, 갤럭시 워치. 갤럭시 워치를 이렇게 완성을 했어요. 그리고 두 개의 구성품이 더 있는데 이건 충전기겠죠? 충전기랑 설명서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어, 요거는 역시나 충전기예요. 충전기는 애플워치랑 거의 똑같네요. 애플워치도 이 자성을 띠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딱 올려놓으면은 충전이 되는데, 네, 이렇게 약간 자성을 띠고 있죠. 네, 충전기가. 그래서 좀 더, 네, 편하도록 충전이 편하게 되어 있고, 이거는 설명서예요. 과대 포장이 되어 있네요. 설명서에 뭐 볼 필요가 없죠. 네, 요즘에 리뷰가 워낙 잘 돼 있으니까. 그래서 한번 전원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켜는 거지? 오, 나왔어요. 여기. 네, 삼성 갤럭시 워치 액티브 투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이제는 이 카메라를 메인으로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켜고 있으니까 지금 차고 있던 시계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또 하나의 스마트워치가 생겼어요. 이게 원래 쓰던 애플워치고요. 애플워치보다는 화면은 확실히 큰 것 같고 두께는, 두께는 거의 똑같은 것 같은데 갤럭시가 좀 더 두꺼운 것 같습니다. 오, 반가워요. 나왔어요. 반가워요. 나왔고 폰에, 오! 하니까 바로 폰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폰에 지금 추가. 디바이스가 감지되었습니다. 허용하고 허용, 허용, 허용. 오, 이 순간이 제일 설레는 것 같아요. 애플워치도 이거 할 때 엄청 설렜는데, 연결, 연결, 워치에서 확인. 오, 이제 이 워치를 통해서 이제 gv80 시동 걸고 차량 문 잠그고 열고 그런 걸 할 수 있다는 거죠. 너무나도 기대됩니다. 워치에 대해 알아보세요. 자세히 알아보기. 음, 공부해야 될 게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애플워치를 쓰긴 했는데 다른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뭐 홈 메뉴 버튼, 오, 보이시죠? 지금 이렇게. 근데 저도 아직 작동법을 잘 몰라요. 네. 아, 이걸 눌러야 되는구나. 오, 오케이, 오케이. 홈. 음, 이게 베젤이 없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이번에 액티브 투로 오면서. 아이, 뭘 자꾸 시키네요. 음. 오, 오케이. 음, 이렇게 학습을 하게 해주네요. 다시 해보세요. 음, 오, 똑똑한데요? 이거는 애플워치랑 똑같아요. 애플워치도 이렇게 하면 켜지고 이렇게 하면 꺼지거든요. 어, 좋았어. 오, 오, 소리도 나요. 오, 아날로그 시계처럼 소리도 나네요. 그래서 애플워치를 한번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손목이 좀 얇은 편이라 사십사 밀리미터가 물론 크진 않겠지만 어떤 느낌일지 궁금했거든요. 이거를 실물로 한 번도 안 봤어요. 실물로 한 번도 안 봐가지고 네, 제일 안쪽에 찼습니다. 음, 요런 느낌입니다. 요런 느낌. 딱 봤을 때 보이시나요? 요런 느낌이에요. 음, 깔끔한데요? 역시 블랙을 사길 잘한 것 같아요. 이 애플워치랑은 또 다른 느낌인 것 같습니다. 애플워치는 이렇게 약간 사각형이잖아요. 근데 확실히 좀 예쁘고 힙한 건 애플워치가 좀 더 그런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동시에 보시면 음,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제 원형이냐 사각형이냐의 차이인 것 같은데, 네, 지금 업데이트를 하고 있어요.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아직 제네시스가 없기 때문에 직접 연결되는 거는 지금 오늘은 못 보여드리고, 제네시스를 언제 도대체 받을 수 있는 건지, 언제 계약을 받는 건지 일단 십일월 이십팔일 날 출시한다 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건 확정은 아닌데 거의 뭐 확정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십팔일에 gv80 출시한다라고 하고, 그때 출시를 해서 계약을 하더라도 언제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네, 올해 안에 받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 최대한 올해 안에 받아서 여러분들께 정보를 드리고 싶은데 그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제가 열심히 한번 네, 노력은 해볼게요. 이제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시면 여기 제네시스 Connected Service라는 앱이 있어요. 그래서 아직 설치는 안 할게요. 설치는 딱 차가 있을 때 설치를 해야 조금 더 그 뭐랄까 그 맛이 있을 것 같아서 지금은 어떤 기능이 있는지 한번 살펴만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플을 살펴보면 네, 이렇게 위치 정보도 확인할 수 있어요. 내 차 어디에 댔는지 확인할 수 있고, 이 화면을 통해서 공조 설정, 그리고 엔진 켜고 끄고, 문 열고 잠그고, 그리고 창문, 창문도 열고 닫을 수 있네요. 음, 비상등도 켜고 닫을 수 있고 경적도 울릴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주행 거리 볼 수 있고 차량 상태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내 차의 목적지 같은 것도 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차에 타기 전에 갈 목적지를 여기다 적고 이제 차량으로 전송을 하게 되면 차 내비게이션에 그대로 연동이 돼서 차에 타자마자 내비를 안 찍어도 바로 갈 수가 있겠죠. 사실 이 휴대폰으로 목적지 찍는 게 더 편하기 때문에 이 기능도 써보면은 굉장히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굉장히 기대가 돼요. 물론 이 애플, 아니 자꾸 애플워치를, 이 갤럭시 워치로는 이것까지는 안 되겠지만 그래도 이 워치로 원격 시동 걸고 문 잠그고 열고 그것만 돼도 굉장히 정말 핫한 차, 최신의 차를 타는 느낌이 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옛날에 그 자동차 있잖아요, 키트. 그 키트로 이제 부르면 차가 오고 뭐 그 정도까지는 안 돼, 아직 안 되겠지만 그래도 이걸로 문 잠그고 열고 시동 미리 걸어놓고 사전에 온도 설정해 놓고 그것만 되더라도 정말 이 워치의 역할은 충분히 톡톡히 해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정말로 기대가 돼요. 물론 뭐 그 기능 아니더라도 정말 많은 기능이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일단 그 기능에 지금 너무 반해가지고 지금 너무도 기대가 되는데, 일단 뭐 메시지 보고 카카오톡, 뭐 전화하고 뭐 인터넷 보고 여러 가지 기타 등등의 모든 기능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건강관리, 제가 헬스할 때나 그럴 때도 이걸 차게 되면 뭐 테니스 할 때도 그렇고 여러모로 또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있어서 여러분들께 이제 어떤 기능이 되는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저도 이걸 아직 자세히 잘 몰라요. 공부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가 이 갤럭시 워치로 가능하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전달 드리기 위해서 언박싱 리뷰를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이제 차량이 언제 출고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출고가 되면 이 휴대폰을 통해서도 원격으로 컨트롤하는 기능과 이제 이걸로 문 잠그고 열고 시동 거는 그런 기능과 이제 이 워치를 통해서도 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계속 네, 업데이트가 되는 <laughs> 그런 상황이라서 여러분들께 여기서 네, 이 갤럭시 액티브 투 언박싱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자동차 소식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